오늘은 미국의 사랑받는 예술가 워너 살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의 대표작 그리스도의 머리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수님 초상화입니다. 하지만 그 그림 뒤에 숨겨진 기적적인 이야기를 알고 계신가요? 살몬은 시카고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림프절 결핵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자고 말했습니다. 살몬은 남은 시간을 감사함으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머리를 그렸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삼 개월 후 그의 건강은 좋아졌고 결핵은 사라졌습니다. 의사는 감사의 힘을 인정했습니다. 워너 살몬의 이야기는 감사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의 작품 그리스도의 머리는 희망과 감사의 상징입니다. 이 초상화를 볼 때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과 감사입니다.